네, 안녕하세요. 닭티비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더빙 가보도록 할 건데요. 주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음, 아니야, 저건 아닌 것 같아. 음, 대충. 흠. 음, 음, 음. 다들 각자 사진 가져가세요. 네, 그래요. <coughs> 라라라라. 흠, 내게 왜 삼 번이야? 흠. 나이스 일 번이다. 예. 예. 재밌어 보인다. 그치? 아니, 난 그냥 갈래. 왜 저러지? 예! <clears throat> 예! 음. 아빠 좋았어요. 음. 하. 아, 심심해라. 어이구. 응? 나를 아빠 좋았어요. 이거 보세요. 음, 잘했구나. 맞지, 당연히. 용돈 주마. 예! <laughs> 나이스, 용돈 받았다. 아빠 좋았어요. 아빠, 응? 여기요. 이 점 받았어요. 아니야. 일 점. 어, 알겠어요. 더 열심히 공부할게요. 음, 이, 이, 음, 음, 음. 예? 일어나지 못해? 어. 아, 앉았어요. 음.
음, 음, 아, 음, 아들, 아빠 왔다. 오늘은 어떠니? 좋았다. 고, 금, 공, 그림 그리기. 저기요. <clears throat> 어디 올까? 삼 점? 아니야. 음, 음. 아이고, 호박. 아이고, 호박. 아빠 왔다. 아들, 사? 뭐야, 이건? 사? 아들? 음, 전 몰라요, 이제. 괜찮네, 뭐. <clears throat> 아빠가 아무리 마녀가 됐었어도, 하지만은 자기 했단다. 쿠키 먹을래? 아니요. 장난감? 아니요. 낚시? 응, 낚시요? 네. 역시 낚시는 고해에서 좋아. <clears throat> 오늘따라 물질 않네. 음, 응? 어? 뭐지? 에이! 물고기다! 어? 아빠도 잡았다. <laughs> 어? 안녕. 어. 어, 어, 으. 응, 호박. 그래. 안녕. 그래. 니네 아빠는 맨날 호박만 쓰냐? 응, 미안. 그래. 응, 노람. 아, 죄송합니다. 네, 죄송해요. 음.
음, 나? 저기 봐봐. 꼴. 너네 더 좀비한테 물린 사람이 또 생겼어. 꼴비. 이러다가 우리 마을 주민들 다 좀비 되는 거 아니야? 몰라 몰라. 좀비. 그때 <clears throat> 배고프다 갈비. 배고프다. 응, 아빠를 쳤습니다. 아들 정신 차려야 돼. 금사과를 먹어. 보글보글 보글. 음. 야, 가자 가자. 빨리 가자고. 가자. 그래. <clears throat> 가면탈이야. 이거 봐봐. 어. 음. 뭐해? 안녕. 이거 뭘 좀비 탈이란 거야. 좀비 탈? 응. 저리 와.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안, 그러면 써봐도 되는 거야? 응, 써봐. 자. 음, 음, 음. 어우, 잘 어울려? 음. 음, 어디 숨었을까? 여기다, 여기다. 어, 저기 있군. 음, 여기다, 여기다. 저긴가? 여기, 여기. 어디지? 응, 음. 어. 이봐, 또 좀비 한 마리 끌어들였어. 그걸, 응. 문 열어주게나. 아이고, 음. 응? 야. 그, 그래.
하하하하. 모두 들어오시오. 들어오시오. 예. 들어오시오. 들어오시오. 좀비가 오고 있어. 응. 예. 좀비? 와! 좀비는 위험합니다. 디 에이 좀비. <clears throat> 좀비? 좀비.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